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고 한대. 근데 log23이라는 애가 상용 로그다 보니까 얘들아, log23의 이거의 정수 부분은 진수에 있는 숫자가 두 자릿수니까 정수 부분 A라고 한 거지. 이건 1이 되는 거고요. 소수 부분은 log 23에서 정수 부분 1을 빼준 값이니까 결국은 로그 뭐 2.3. 왜? 1이 로그 10이니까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지. 우리가 그러니까 상용로그에서 정수 부분은 자릿수에 대한 것들이고 소수 부분은 진수에 있는 수를 한 자릿수로 만든 상용로그다 라고 표현해줘도 되겠지. 그래서 이 값이 b가 되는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10에 a가 1이니까 10의 제곱 더하기 10에 b가 바로 로그 23 마이너스 1이었어. 워낙 로그 2.3이라고 썼으면 좋겠는데 이게 플러스 1이 돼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없어질 거고요. 결과적으로 100 더하기 거듭제곱에서 서로 자리 바꿀 수 있지. 23에 로그 10. 그래서 답은 123 이렇게 되는 부분이다 라는 거죠.